안녕하십니까? 정중앙선입니다. 정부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는 현 시점에서 민주당은 마치 지들이 정권을 잡은 것처럼, 이재명은 마치 지 인생에 없을 대통령이라도 된 것처럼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대한민국을 개판 만들어 놓은 것이 지들이면서 뻔뻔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재명을 비롯한 우원식 의장과 민주당은 정부를 몰락시키기 위해 정부의 예산안을 모두 개박살을 내버렸으면서 이제 와서 모두가 민생을 위한 추경을 입에 담고 있습니다. 이 인간들도 지들이 만든 예산으로는 정부 운영이 어렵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한 꼴이며 지들의 예산안이 민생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것 또한 자인한 꼴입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아직도 민주당을 지지하나요? 저들의 입에서 나오는 국민은 진짜 국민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의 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며 개, 돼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인간들은 언제나 잘못을 해도 인정하지 않으며 사과를 한다 해도 진정성 없는 영혼 없는 사과, 그리고 오직 유감 표명뿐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무능의 극치였지만 오직 자화자찬만 있었고 국민에 대해 진정성 있는 사과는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지금의 이재명은 좌파로서 정체성을 버렸습니다. 폭락하는 지지율의 위기감을 느끼고 우파 성향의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현재 젊은 2030 세대의 지지율을 얻기 위해 그야말로 생쇼를 하는 중입니다. 노동개혁을 외쳤던 이재명과 민주당이 정부, 여당의 입장이었던 주 52시간 예외 적용에 대해 찬성 입장으로 돌변한 것입니다. 당연히 믿고 있던 노동조합들은 개거품을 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우파 이재명은 그런 노조들을 구더기 취급으로 맞받아치며 찢어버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1차 탄핵 소추안에도 나왔던 강한 반일의 태도에서 친일의 태도로 돌변하여 많은 이들로 하여금 놀라움을 자아내했습니다. 역시 비명행사로 일컫는 비명계를 찢어버린 공천 당시 이재명의 이중성. 중국에도 시에시에, 대만에도 시에시에 하는 이재명의 이중성 어디 안 갑니다. 비명행사 당했던 비명계에서도 공격받고 있는 지금의 민주당. 충견인 노조들에게도 공격받고 있는 지금의 민주당. 그리고 좌파로서의 정체성도 없어지고 있는 지금의 민주당. 우리는 본인들 스스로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 민주당의 현 주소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